요즘 제가 계속 이상한 사고가 일어난다고 도와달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무슨 일이냐고 물어보니 주차장에서 나오다가 타이어가 이상해서 보니 타이어에 못이 박혀 있었어요. 또 출근을 하려고 하는데 아예 시동이 안 걸린 적도 있고, 또 출근하다가 팔 차선 도로에서 차가 멈춰서 사고 날 뻔했던 적도 있고,
어머.
어휴, 그 쌩쌩 달리는데.
누가 일부러 그랬나? 일부러 그랬을 수도 있죠.
이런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에요. 누가 저를 죽이려고 하는 것 같아요. 무서워요 하는 거예요.
어?
그때 화경으로 어떤 남자가 차 본넷을 열고 뭔가를 하는 게 화경으로 이렇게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신당 할머니가 남편이네.
응?
남편이 그런 거야.
예?
깜짝 놀라면서 제 생각에도 남편인 것 같아요.
어?
블랙박스가 꺼져 있었대요.
어?
그 무슨 말이에요?
아, 끄고 나서 뭘 했나 보다.
그래서 할머니가 일단 남편 사주를 달라 해서 사주를 보다가 둘 다 가르치는 사람이죠. 남편이 여자한테 미쳐 있어. 돈이 줄줄 새네.
어휴.
아, 속 터져 벌써.
여자분이 맞다면서 이십 년 넘게 남편과 함께 학원을 운영하고 있대요. 어느 날 카드 결제 문자에 미사리가 뜨길래 전화해서 물어보니 미사리에 동창을 만난대요.
에?
미사리면 끝났다, 형.
만나샌드.
그리고 말없이 학원에서 나가더니 전화도 안 받고 몸이 안 좋다고 학원도 안 나온대요.
어머.
어?
그리고 또 기가 막힌 게 학원 선생님들이 조심스럽게 와갖고 원장님 급여가 안 들어왔어요
아,
월급도 안 준 거야?
해서 통장을 다 확인을 해보니 통장마다 잔고가 하나도 없더래요.
어, 다 돈을 다 어디로?
어, 돈이 어디 간 거예요?
어디 간 거야?
아, 미치겠어. 열받아.
그래서 남편한테 어떻게 된 일이냐고 물어보니까 아는 선배가 급전이 필요하다고.
아이, 웃기지 말라 그래, 진짜.
아니야, 아니야.
그놈의 친구 선배.
아니야.
아우.
거짓말이지, 거짓말.
신당 할머니가 어이가 없어갖고 남편이 제정신이 아니야. 그런데 그 여자가 본인도 아는 여자인 것 같아요.
어?
주변이 무서워요. 주변이 무서워.
그래, 학원에, 학원에 있나? 씨.
누구야?
낌새가 있었구나.
누구야?
그래서 할머니가 말해주고 싶은 건 남편이 그 여자한테 많은 돈을 준 것 같고 아예 같이 사는 것 같은데
응.
어허.
보험 계약서가 여러 장이 보여요.
보험은 또 뭐야?
아까 와이프.
사고?
하고.
복잡해진다.
아우, 아우.
여자분이 저 누군지 알 것 같아요. 학원 원장님들끼리 하는 부부 동반 모임에서 만난 여자인데 왠지 그 여자 같다고 하더라고요.
낌새가 있었구나. 예.
거기도 부부가 있다는 거잖아.
그래서 그 여자를 잘 살펴보라고 하고 일단은 돌려보냈어요.
음.
그리고 몇 달 후에 여자분이 다시 신당에 왔는데 선생님 하신 말씀이 다 맞았다는 거예요.
그 여자가 맞는 거예요.
어. 신당에 다녀온 이후 혼자 계시는 시어머니를 뵈러 시골에 있는 시댁에 내려갔는데 이상한 그림이 벽에 이렇게 부적처럼 이렇게 붙여져 있었대요. 그래서 어머님께 누가 이렇게 많은 부적을 붙여놨냐고 물어봤대요. 처음에는 어머님이 말씀을 안 하시고 자꾸 피하시더래요. 여자분이 계속해서 물어보니까
뭐가 있네.
뭘 하셨을까요?
남편이 여우같이 생긴 여자하고 같이 와서 그 여자가 뱀이 그려진 부적을 여기저기 갖다가 막 이렇게 시골 집에다가 다 덕지덕지 붙여놨대요.
어머.
어?
뭘 비는 거네.
와.
그 후에 어머님은 식사도 못 하시고 아프시다가 결국에는 돌아가셨대요.
아이고야.
어, 어떡해.
그러고 나서 또 얼마 후에 시동생한테 전화가 왔는데, 형수님 시골 집하고 땅을 팔려고 부동산에 내놓으셨어요? 하고 물어봤대요. 이 여자분은 아, 일단 아니라고 하고 알아보니 시댁 근처에 있는 부동산마다 남편하고 그 여자하고 다니면서 그 집을 급매로 팔아달라고 부탁을 했대요.
미치겠다. 아.
돈이 어디 그렇게 필요했던 거예요? 예. 어휴.
그게 궁금해요, 지금.
그래서 여자분이 남편한테 시골 땅을 왜 가족들한테 말도 안 하고 팔려고 하냐, 그리고 같이 다니는 여자는 누구냐, 이제 작정을 하고 물어봤대요.
음. 뭐라 그랬을까요?
그제서야 남편이 이제 사실대로 말하는데 이혼해달라고. 사실 자기가 좋아하는 여자친구가 있다고.
아이고야.
아휴.
그 여자친구가 둘 다 이혼을 하고 다른 지역에 가서 같이 학원을 하자고 해서 십억이 넘는 돈이 벌써 그 여자분한테 돈이 넘어갔대요.
어이구야.
자기 학원 강사들 월급도 안 주고 그 돈을.
정신이 나간 거네요, 그냥. 네.
그래서 그 여자분이 이제 울면서 선생님, 선생님 저 좀 도와주세요. 어쩌면 이십 년 동안 같이 산 남편이 딴 여자한테 미쳐서 저를 죽이려고 했다는 게 아직도 안 믿겨요 하는 거예요. 신당 할머니가 조금만 기다리라. 그 벌은 반드시 받을 거니까 기다려라. 내가 잘 되게 기도해 줄게요 하고 일단 또 돌려보냈어요.
네.
음, 기다려라.
그런데 얼마 후 전화가 왔는데 상간녀 소송을 하고 그 외에 여러 가지 소송을 했는데 남편도 잘못이 있어서 돈은 절반밖에 못 받았대요.
음.
이제 남편은 지금은 시골 어머님 댁에 내려가셔서 농사 짓고 있대요. 이제 혼자서 학원을 운영하는 거는 힘들지만 지금은 마음이 후련하고 편하다고 하더라고요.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아.